자, 우리 형님이 아, 열심히 에, 차를 고치고 있습니다. 막 때려 부시고 있네. 때려 부시고 있어. 차는 폭스바겐이네요. 폭스바겐. 이거죠? 어, 자. 왜 차를 부시고 계셔요? 차를 왜 부시고 계시냐고요? 한 손에는 망치를 들고, 한 손에는 망치를 들고 아주 아침부터 뭘 하고 계십니다. 어, 뭐, 뭐야? 아, 뭐 교환이라고 써졌네. 아, 폭스바겐도 사고 나가지고 어, 이, 이렇게 돼버리네요.
폭스바겐 인피니티?
인피니트.
여기 있는 문자 새로 똑딱 나온다고. 써.
아, 이게, 이게 새거 여기다 붙일 거예요?
응.
아하.
껍딱이라고 나옵니다. 문짝이. 여기다 도색을 해갖고 조립을 해야 됩니다.
껍딱. 그 그냥 문자 아니 껍질이 나온 거죠. 껍질. 껍딱이 아니라.
뒤집거 없다?
<laughs> 왜 안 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 일도 없는데 또 나왔어.
오늘
관상도. 가, 집에.
오늘 노는 게 일이죠.
성식이도 가, 씨발.
아, 근데 오늘 저 낚시 안 가세요?
차 안에 냄새 좀 안 나게 해줘봐요. 어떻게 일 년도 안 됐는데 차가 저
낚시 안 가시냐고요?
환경이 있다 또 갈아볼까?
한기부터만 갈면 냄새가 없어지가니요.
아, 안 없어진다.
클리너를 해야지, 안에.
세, 세차 때부터 그러는데요.
안에 그 안에가 그 약품을 넣어가지고 히터를 강하게 틀면 안 나버려요.
응. 세차인지. 세차.
꼬실꼬실하니 전라도 말로 꼬실꼬실하니 말라고 안 납니다.
뭐 있는가?
아, 저기 광명에 갖고 가면 되잖아요.
에이에스 가봐야 되나?
아, 그 에이에스 안 해도 된다게요.
아니, 세차부터 냄새 나게 에이에스 해주지 않을까?
아, 그러진 않아요. 그 냄새는 에이에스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비싸잖아.
얼른 문짝 띄라고요.
세차도 다 그러기요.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환경적인 거라.
빨라면 차를 바꿔주라 해야
저기 담배를 안에서 담배를 피우면 더, 더 그래요.
핸드폰 바꿨는가?
아니요.
또 새거네 별나?
형님 말대로 껍딱을 바꿨습니다. 껍딱. 껍딱을 껍딱을 빼놨다고요 지금. 요 빨리.
차 왜 내렸는가? 마오라 빨리 갈아야 했는디?
아유, 얼른 일하시라고요. 얼른 일을 해 안 하고 그래요.
응?
얼른 해요. 얼른.
다 했어.
낚시 언제 가세요? 낚시.
순천으로 오늘 모임 가야지.
아, 뭐 어딜 모임을 가요?
초, 초등학교 모임.
초등학교 모임도 많네. 그라. 얼른 술 파티고 봐. 술 파티. 이야, 참. 이래서 술 마시고 저래서 술 마시고 참.
내일 또 뒤져버렸다 운전하고 올라면.
대리운전 해야죠. 대리운전.
춘천서?
예?
춘천서?
그렇죠. 와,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 얘네들은 다 봉합이 돼 있네요. 안에가 여기 유리기가 있는 게 아니라 봉합이 돼가지고 완전 다 막아졌어. 예? 어찌 이렇게 생기, 이렇게 생기지? 완전 다 막아졌어. 어떻게 이렇게 제작이 되, 되죠? 야, 이거
당신과 나 사이에
노래도 잘하셔.
저 바다가 없었다면.
저 바다가 짜잔짠. 송강이도 울고 가겠네. 원매 노래를 이렇게 잘하시고. 스피커, 스피커 배선을 빼주고. 뭘, 못, 못 빼놓으세요. 아, 정말. 에헤이. 어미, 손주 나왔네, 손주. 손주, 잘생긴 손주. 예?
또 문자가 집어 들어왔다냐?
얼른 빼봐요.
아따 이놈의 태송.
태송.
지워.
청와사로 바꿨어요? 아이디?
아니? 몰라 나 무엇이고.
얼른 빼보라고요, 너는.
뭘. 몰라 빼요. 도식하고 붙여야지.
빼고 있구만, 그래. 어미, 어미.
몰라 이런 걸 해놨을까? 이거 일본 차 아닌가?
일본 차. <laughs> 일본 차를 지금 타면은 욕먹는 날게 요즘에.
새 차들 똑더만.
오호, 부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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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거의 그, 저, 반강제적인 어떤 모션을 취하고 계십니다. 우리 형님이.
아니 원래 일하고 빼게 돼 있어요.
에이. 아, 원래 그러고 빼는 건가요?
응.
아하, 이럴 수가. 유리기어가 안에가, 아, 유리기어가 이 안에가 또 있네. 안에가 내장돼 있네.
유리기, 유리, 유리기가 안에가 있지. 뭐, 이 사람 밖에가 있단가?
어, 근데 참, 이거 신경이 돼 있네.
보도 푼 데가 어딨냐? 어? 염병하네. 이거, 이거, 이거 있을라나? 뭐 있다고 해놨어?
예? 있다고. <laughs> 있다고.
어머나.
그런 단어를 쓰지 말라고요.
아, 뭐 있다고 해놨어. 연장도 없는데. 그냥 이리 오면 안 된다니까.
별, 별 있구만요. 아니, 나한테 있는 연약이네, 저거?
좀 한번 줘보세요.
저 있어요, 별.
아내가 파진 거?
안 줘.
아니, 이런 것만 있는데.
아, 있죠. 파인 거 있죠. 제가, 제가.
김, 김성식이한테 있을까?
예? 아, 저 형님도 없어요.
김성식이한테 있어?
나밖에 없어요, 저거.
사러 가야 되겠네?
아, 나밖에 없다게요. 내가 빌려드릴게.
사러 가야 돼. 리베트 따고,
내가 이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공을. 잠깐만요.
그래, 한 번만.
자, 형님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여기 있어요. 자,
아, 모자란 새끼 밧줄 여기다 놔두고 가시에요. 보수가게야.
자, 빌려준 데 오만 원 되겠습니다. 아, 스피커 리벳을 따고 있습니다. 리벳, 리벳,
연병한다고 이런 걸로 박아놓을까? 보드로 박아놓지.
리베트를 따고 있습니다. 자, 자, 마진음 있는 거 봐봐요.
아, 당신과 나 사이에 어떻게 해야 되냐?
예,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반 강제적인 어떤 부분이 있는데 억지로 하지 말라고요.
아, 그러고 해놨는가요?
순리대로 살살 얼레고 달래서 달래해서 아싸.
얼레고 달래고 얼레고 달래고
<laughs>
얼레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얼레. 오, 씨발놈들이 여기 잘못 빼서 해놨어요. 춘사명 아니야? 이런 춘사명.
얼른 해보라고요. 얼른. 그거 봐봐요. 맞은 거 있는가. 한 요 정도 수준에서 맞을 것 같은데.
여기나 여놈이나.
연결대 갖고 왔어요. 제가 또 혹시 몰라서.
아, 크다냐?
위험해. 더 적어야 된가 본데요.
일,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짜리.
육 밀리미터 아니면 오 밀리미터. 아, 이것도 크나?
와, 한 번에 딱 한 번에 이걸 맞춰버려야죠.
한 번도 안 해본 차라.
<laughs>
아, 이놈이다.
아, 당첨, 당첨. 오 밀리미터인가요? 오 밀리미터도 되겠는데? 육 밀리미터 아래가 오 밀리미터잖아요.
그런가? 나중에 뺄까? 공양이 없네.
아, 정확하게 맞아보네. 우후.
오메, 반대야 맞까?
반대 한볼까? <laughs>
어, 다 모기지들 반대로 잡자.
와, 잠그는 쪽에 풀리네요. 이야, 이거 참.
오메, 뒤에서 돌아버려?
예?
뒤에서 돌아버려.
그래요?
응.
아, 이러면 안 돼.
어머.
또, 순간 또 맹, 멘붕 오는데, 이거. <laughs> 야, 진짜 왜 이,
아니, 안에서 돌아보면은 나는 나는 어떡하라고
야, 잠그는 쪽으로 풀네, 이게.
해야 될까? 이거 빠질까 이제.
이제 빠지죠. 유리만 빠질 것 같은데?
저리 때 저리 때 와서 고쳐줘. 반대 야마다고.
반대야, 맞아. 이제 딱 한 번 보면 알아보죠. 유리를, 유리를 뺐습니다. 유리를. 유리를. 자. 아, 또 문, 문짝을요, 진짜. 아차 잘못하면 푼다고 푸는데 안, 이, 이게 쩔어 있는지 알고.
뭐 이러고 존나 이쁘다냐. 용장도 우는데 이거 성식이한테 뭐 가서 갖고 와야 들가?
근데 이거 한 번만 해보면 다 알아요, 이거. 네.
맨날 들으면 괜찮아지.
맞아요. 이게 일 년에 한 번씩 들어와서 문제지. 날마다 들어, 날마다 들어오면은 뭐, 눈 감고 내보지.
계속 한 차들은 된장이 그랬지. 연장도 가져가 보자.
에?
세워서 연장도 가져가 보자.
아, 내 거 써요. 내 거 왔다 갔다 하면 돼.
어?
내 거 써요.
뭐.
제 거 연장통 갖다 쓰면 되죠.
그러니까 이거 동영상 세트 있는가?
어, 오늘,
어?
오늘 문, 예?
세트.
이거요?
어.
아, 별로지. 세트 있죠.
아까 봐.
갖고 와요?
어.
이제 십만 원이에요. 약 오만 원이에요. 십만 원. 형님! 가지고 왔습니다. 십만 원이. 자, 여기 있습니다.
반땅 해야 돼?
파트. 아,
몽땅 해야 돼? 반땅 해야 돼? 그런 데 있다? 지금 존나 그냥 제일 큰 놈 대고. <laughs>
아, 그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그보다 더 큰 것도 할게요.
요거는 큰 건디?
더 큰가요?
아니.
한 번에 맞추라고요. 한 번에.
우와. 없어.
예?
임팩 큰 거.
임팩으로 쏴야죠. 언냐? 살림살이 한다. <laughs> 아, 언냐?
어디야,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야
<laughs> 아,
어머, 안 맞아, 불리야? 안 맞아.
육각 아닌가요? 육각? 아, 그거 별이다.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 있어요. 이제 십오만 원이. 난 없는 연장이 없어요. 다 있어, 브로. 자, 십오만 원.
우와!
딱 맞아보죠.
큰 놈인가?
<laughs> 큰 거죠? <laughs> 난 항상 큰 것을 좋아한다니까.
아. 와.
큰 것을 좋아해.
어, 오늘, 오늘 안 갈같이죠? 옆에 있는 것이 도움이 되죠. 그래도 대답을 하라고요.
네. 고마워요.
아, 아.
공장자라 장장 장장님. 고맙사와요.
자, 거의 문짝이 이제
십삼 밀리야. 십삼 밀리미터야, 십삼 밀리미터야.
아, 예, 예, 수입차들이 아주 연장들이 아주 개판입니다. <laughs> 이거 우리나라, 우리나라 차 같으면 지금 이제 조립하겠네.
오, 다 출동해보고.
조립하겠어 이제.
다 출동해.
그죠? 지금 완전 지금 조립하고 있다게.
어, 역시 일본 놈, 이, 이 홀수.
예. <laughs>
십삼.
네.
일본 사람도 보잖아, 이거.
당연히 보죠.
그럼 그뭐 일본 놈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
이게 저, 저 일본 놈님이라고 해야 돼요.
Japan. Japan.
일본 놈님이라고 해야 한다게요.
I am Japan.
아, 우리 형님 이제 어저께 술 드시고 저 배 아파서 왔다 갔다 화장실 왔다 갔다 난리네 저.
꼬라지 내고 들어가고.
예? 우리 큰형님 아주.
꼬라지 내고 들어가고. 오늘 안 나오면 뭘로 나와?
그게 아, 꼴보 꼴보.
꼬라지 내고. 그렇지. 월요일 날 나와야지. 월요일 나와야지. 아무것도 안 한 거 같고. 꼬라지, 꼬라지.
이게 딱 쉴, 쉴, 쉴 때 핑계 대기 딱 좋은데 지금.
응.
그죠? 뭐 말도 못해.
오늘 뉴스 모임 간다.
아다리 지대로 걸렸거든요. 근데 이런 날 쉬어줘야죠. 핑계 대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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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아주 그냥 어디 막 군역 속에다 잡아 넣어놨네요. 뭐 배선들을 아주.
뭐? 턱도 없어갖고 뭐 일단 내려가 버리네. 너무 들리가?
예?
너무 들리가?
응.
턱도 없어갖고 뭐 일단 움직여버려. 그만네. 우리나라가 턱이 있어야 됐네.
턱.
딱 찔러버리면 들어가 맞지. 딱 들어가 맞아버렸는데. 이게 들어가고만 하면 씨발. 내려보시, 내려보시.
아이고 뛰었다. 아이고 뛰었어. 왜미. 요거를 어, 위아래 푼이라고 아주. 요 십삼 밀리미터인가요?
우리나라는 고도가 두 개인데 재팬은 하나네.
어디? 아하, 십삼 밀리미터로 풀었구만. 십삼 밀리미터로.
재팬은 하나입니다.
음.
이런 재팬.
이러지. <laughs> 아, 자, 우후, 문짝을 자, 서로, 서로 한 마리 잡, 잡고, 어, 지금 자, 이동 중이십니다. 아, 이렇게 문짝을 오늘은 띄워봤습니다. 아침 풍경이었습니다.